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호로 돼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현재는 횡보 중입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된 상태로 올라왔어요. 마찬가지로 아직 정배열되어 있지만 횡보 중입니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그래도 상승 모양입니다. 후행스팬이 주가 캔들 위에 있고요. 그렇지만 주가 캔들 보면 기준선을 두 번 깼어요. 두 번 깬 다음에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아직 고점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아직은 횡보세에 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횡보세에 있고 반등 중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는 육십 근처에 있는데 오십 이상 있으니까 언제든, 어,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도 보면 빗금친 구름대가 올라와서 살짝 횡보하고 있어요. 다만 횡보한 뒤에 또 살짝 올라가고 있거든요. 다우지수 주가 캔들 보면, 어, 상승한 다음 횡보하고 상승한 다음 횡보하고 현재는 상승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과는 좀 다른 게 상승이 조금 계단식으로 조그만 계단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관계로 조금 더 느리게 올리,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 어, 하지만 하늘색 후행스팬 주가 캔들 정배열되어 있고 상승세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에 있습니다. S&P 오백입니다. S&P 오백이, 어, 최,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S&P 오백은 나스닥보다는 현재는 좀 강한 모습이 보이죠. 어, 다우가 강해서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S&P 오백, 어, 모든 이평선 정배열되어 있고, 어, 아무튼 최고가 돌파했으니까 상승으로 봐야죠. 어쨌든, 어, 어, S&P 오백이 올라가니까 나스닥도 딱 끌려 올라오지는 않을까 싶어요. 알에스아이는 육십 근처에 있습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랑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계단 끝을 만든 것 같으니까 또 올라갈 수 있겠죠. 필반지수입니다. 필반지수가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어, 구름대부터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지만 모두 횡보하고 있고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주가 캔들 근처에서 머뭇거리고 있긴 합니다. 어, 이거는, 어, 필반지수는 사실 뭐 최고점 돌파도 아니에요. 어, 여기서 박스권 만들고 있는데 조금 더 다시 지켜봐야 돼요. 어쨌든 저점은 올라갔거든요. 저점은 올라갔기 때문에 아주 나쁘지는 않은 모양인데, 어, 횡보세로 봐야 됩니다. 국고채 칠에서 십 년물 보니까, 음, 구십오 달러를 돌파를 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결국은 금리가 내려갈 거에 베팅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어, 사실은 주가 측면에서는 유리한 측면이 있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유가, 유가는 뭐 항상 육십오 달러 근처에 유가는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유가, 유가 즉, 아, 결국은 뭐 물가인데 물가는 잘 관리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 맞을 것 같아요. 나스닥입니다. 어, 지표를 볼게요. 나스닥 지표를 보니까 엘알에스가 살짝 돌리려고 하고 있어요. 알스퀘어드가, 어, 엘알에스랑, 아, 역박자 만들면서 상승의 모양은 갖췄거든요. 어, 상승으로 갈 것 같고, 다만 알에스아이하고 엠에이씨디 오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는 뭐 계속 그런 모양이고, 아, 알에스아이는 조금 후행적으로 떨어졌는데 지표는 약 상방되지만 어, 어, 어쨌든 상승 쪽으로 모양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스토캐스틱입니다. 스토캐스틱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골든 크로스가 났네요. 그리고 장기가, 어, 과열권에서 또, 음, 진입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보면 나스닥은 다시 한번 또 상승세로 진입하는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이게 월봉이 다섯 개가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과거의 경험을 보면 음봉이 여섯 달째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어, 여섯 달째나 일곱 달째 나올 수 있는데 한번 지켜봐요. 지금은 아직은 완전히 볼린저 밴드를 벗어난 건 아니니까 다음 달까지는 볼린저 밴드 벗어나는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죠. 오월선하고 이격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다음 달, 그 다음 특히 시월 달에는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캔들 차트 주봉, 주봉 보니까 아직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어요. 뭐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오주선을 잘 지키고 있거든요. 오주선이, 어, 몸통으로 세게 깨지지 않는 한 뭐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이라 전에도 그랬거든요. 깨지 않아서 다행인 거죠. 그래서 깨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지금 현재 보면 사실 위태위태 보이잖아요. 이렇게 위태위태 할 때는 보통은 그냥 가더라고요. 주가 볼게요. 애플입니다. 애플이 상승세로 이제 돌입을 하는 것 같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어, 바닥에서 헤매고 있고, 어쨌든 음, 과매도권, 과매도권에 있으니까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어, 횡보를 하고 있네요. 엔비디아가 히, 실적 나온 뒤로 별로 힘을 못 내고 있어요. 알에스아이 좀 내려오는 걸 보면 다소 좀 쉬어갈 수 있는 모습, 그렇게 되면 반도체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모습이에요. 알파벳은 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마존닷컴도 어, 이것도 뭐 나쁜 모습은 아니에요. 상승 모양 갖췄고, 메타는 누웠습니다. 메타는 누워가지고 옆으로 기어가고 있고, 종목별로 좀 희비가 엇갈리는데 브로드컴이 다시 한번 올라섰는데 테슬라도 고점, 이 박스권 돌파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사실 계속 박스권입니다. 아이온큐는 다시 한번 또 이것도 박스권 하단 딛고 또 올라가는 모습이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어, 양봉이 나왔네요. 이거는 조금 희소식인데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드디어 조금 방향을 턴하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 빼고는 조금 반도체주들이 돌아서는 것 같네요. 인텔은 뭐 그렇고, 에이엠디, 에이엠디는 아직은 방향을 턴하지 못했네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갭 상승한 뒤에 어, 유지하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쉬는 사이에 애플이 끌고 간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엔비디아랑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쉬는 사이에 애플이랑 알파벳 이런 애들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워낙 그 좋은 기업들이 많아서 어, 그래서 계속 지수가 상승하는 건가요? 엠에이씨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가 뭐 계속 횡보 약간 하락하면서 이격이 점점 줄어들면서 횡보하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딸리는 거죠. 이 힘이 딸린다고 봐야 되고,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진다고 봐야죠. 완만해지면서 어쨌든 아직까지는 상승하고 있다. 결국 이게 어, 비이성적인 상승을 하게 되면 뭐 조정이 나온다고 봐야 돼요. 아직은 큰 문제는 없다. 다우는 뭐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상태로 뭐 오일선 빳빳하게 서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고요. 아직은 골든크로스는 안 만들었네요. 뉴욕지수는 골든크로스 만들고 상승 중입니다. 오일선 서 있고, 필반지수가 골든크로스 만들었네요. 필반지수가 보니까 아 그렇죠. 엔비디아 빼곤 다른 반도체들이 서 있으니까 어, 사실 좀 좋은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저점이 높아진 쌍바닥 모양으로 어, 저점 돌파 시도하고 있거든요. 반도체도 그렇게 나쁜 어, 차트는 아닙니다. 이렇게 미국 증시는 점점 어, 안정적인 상승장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걸로 마칠게요.